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 에피소드 5
You're gonna die, motherfucker.
시작합니다. 깨어나 보니 맥스는 암실에 잡혀 있습니다. 맥스 옆에는 빅토리아가 붙잡혀 있습니다.
Anybody out there?
맥스는 발 하나를 움직여 선반 하나를 자기 앞으로 끌어당깁니다.
But this is the only way.
선반에는 어젯밤 자신이 찍힌 사진이 있습니다. 맥스는 사진을 들여다보고 어젯밤 과거 속으로 들어갑니다. 어젯밤으로 들어왔습니다.
This angle highlights your purity, see?
제퍼슨은 의식을 잃은 맥스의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The slightly unconscious mind is often the most open and honest.
이 양반은 미쳐도 단단히 미친 모양입니다. 제퍼슨은 네이선을 시켜 클로이를 죽인 후 네이선마저 죽여버린 것 같습니다.
Hold that stand!
그리고는 다시 현재로 의식이 돌아옵니다.
I can't believe that happened.
맥스는 선반에서 좀 더 의식이 있을 때 찍힌 사진을 발견합니다.
I'm definitely more awake in this photo.
그 사진을 이용해 맥스는 다시 어젯밤으로 돌아갑니다.
I could try
의식이 좀 더 있던 때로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맥스는 제퍼슨에게서 더 많은 정보를 알아낼 수 있습니다.
I'm getting some spectacular images here, Max. Yes, Victoria would kill to be in your place, but she doesn't understand our connection.
레이첼은 약물 과다로 죽었습니다. 네이선이 제퍼슨을 따라해 자기도 약을 먹이고 사진을 찍으려 했던 것 같습니다.
You're the winner, Max.
하지만 분량 조절 실패로 레이첼은 죽은 것 같습니다.
I choose you. Your portrait, Max.
맥스는 제퍼슨을 꼬드겨 자기의 일기장을 보여달라고 부탁합니다.
You can do so much better.
일기장을 볼 수 있게 된 맥스는 이 게임 처음 부분의 사진, 즉 첫 수업 시간 속으로 들어갑니다.
I could frame any one of you into a corner, capturing a moment of desperation.
돌고 돌아 첫 수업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맥스는 제퍼슨이 개자식 사이코라는 것을 모두 간파하고 있습니다.
I believe Max has taken what you kids call a selfie.
praying you'll overreact to this as much as everything else.
수업이 끝나자마자 맥스는 학교 경비대장 데이빗에게 문자를 날립니다.
And take Jefferson down fast.
마크 제퍼슨이 범인이며 그의 암실이 프레스콧 소유의 농가 아래에 있다고 말이죠. 문자를 날린 후 맥스는 제퍼슨에게 일상의 영웅 공모전에 출품할 자신의 사진을 제출합니다.
Here's my photograph for the Everyday Heroes contest. As you're going to find out, Mr. Jefferson.
그리고 다시 시간은 현재로 돌아옵니다.
Whoa.
현재로 돌아오자 비행기 아닙니다. 맥스는 일상의 영웅 공모전에 학교 대표가 되어 교장 선생님과 함께 샌프란시스코에 가고 있는 중입니다.
Okay. You're okay, Max. You're safe. On a plane.
신문을 보니 제퍼슨은 체포되었습니다.
Good work, David.
클로이 역시 살아있습니다.
You're alive. Oh, you're alive.
교장 선생님과 함께 시대정신 갤러리에 왔습니다. 이곳에 각 학교에서 출품한 사진들이 모두 걸려 있습니다.
Oh, did it, Max.
물론 맥스의 사진도 걸려 있습니다.
You're a real artist.
사진을 구경하는데 갑자기 토네이도의 광경이 떠오르면서 코피가 납니다.
Chloe!
전화를 켜보니 클로이에게서 전화가 옵니다.
What?
아카디아만에 진짜로 토네이도가 오고 있습니다.
Chloe, where are you?
맥스의 환영은 진짜였습니다.
Chloe! Can you hear me?
클로이는 해변에 갇혀 있습니다.
Hello? Hello?
맥스는 자신이 아무것도 바꾸지 못했다며 절망합니다. 맥스는 갤러리에 걸린 자신의 사진을 이용해 다시 과거로 되돌아갑니다. 샌프란시스코로 가지 않기 위해서는 간단하게 하나만 바꾸면 됩니다.
Sorry, San Francisco. Chloe comes first.
맥스는 공모전에 출품한 자신의 사진을 찢습니다.
Oh, fuck.
그랬더니 다시 암실입니다.
God, no.
맥스는 제퍼슨에게 붙잡혀 의자에 묶여 있습니다.
I'm back here again? Thought I fixed everything.
이때 경비대장 데이빗이 암실로 들이닥칩니다. 맥스는 시간 되돌리기 능력을 이용해 데이빗을 돕습니다. 결국 제퍼슨은 데이빗에게 제압됩니다. 클로이를 구하기 위해 다시 한번 시간을 되돌리려는데 제퍼슨이 일기장을 포함 사진 전부를 태워버렸습니다.
He burned everything, including all of my photos. Warren! Yes, I can use that picture he took of us.
이때 맥스는 파티장 앞에서 워렌과 찍었던 사진이 떠오릅니다. 그 사진은 워렌이 갖고 있습니다.
No signal.
맥스는 제퍼슨의 차를 타고 폭풍우를 뚫고 워렌을 만나러 출발합니다. 아카디아만은 아수라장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죽거나 다치고 있습니다. 맥스는 자신의 능력을 이용해 최대한 많은 사람들을 살립니다.
You okay, Warren?
마침내 워렌을 만났습니다.
How the hell did I ignore all those warnings, Max?
맥스는 자신을 믿어달라고 워렌에게 말한 후 파티장 앞에서 찍었던 사진을 보여달라고 합니다.
The snow? The eclipse? There's nothing you could do.
맥스는 그 사진을 이용해 다시 과거로 돌아갑니다.
맥스는 과거로 돌아가 클로이에게 모든 걸 설명하며 파티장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된다고 말합니다.
Jesus, dude, what is up with you? I'm just glad we're here.
그러나 클로이는 역시나 대책 없이 파티장 안으로 뛰어들어가 버립니다.
I'm totally strong and honest. She'll listen.
사실 이 게임 속 맥스의 개고생은 클로이의 이 대책 없이 덜 떨어진 행동들 때문인데 여전히 클로이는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I'm her best friend. Excuse me, I'm going to that party. Nathan is dead.
아무튼 클로이는 시간 되돌리기 능력을 이용해 결국 클로이를 설득하는 데 성공합니다.
Fucker is off because you please tell
맥스와 클로이는 자기들이 일을 해결하려 하기보다는 경비대장 데이빗에게 사실을 잘 설명하고 그에게 일을 맡기기로 합니다.
Then we explain everything to David. And we finally let him do his job. You'll have to tell me exactly what I did and said just now. Just explain that I traveled through time.
진작 그랬어야지.
Will you believe me? I'll always believe you, Chloe.
다시 과거가 바뀌고 현실로 돌아옵니다. 맥스와 클로이는 해변가에 서 있습니다.
Oh, Chloe!
토네이도가 불어닥치고 있습니다.
I see that the real Max is back.
클로이는 시간여행을 하고 돌아온 맥스를 반겨줍니다.
So how was your time trip, dude? Shut up. Oh, you're alive.
맥스는 이 순간에 클로이와 함께 있는 게 운명이라고 느낍니다.
You're alive. Oh, both of us. So you're behind the scenes, fighting for justice.
그리고 여기까지 오기까지 레이첼이 배후에 있었다는 느낌을 받습니다.
I'd like to think that too.
태풍은 점점 더 커지고 있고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맥스는 이 태풍이 자기의 시간 되돌리기 능력 때문에 생긴 것이라 말합니다. 맥스는 자신이 한 모든 일의 결과가 결국 죽음과 파괴뿐이라고 자책합니다.
I caused all of this. I changed fate and destiny.
그 말을 들은 클로이는 맥스에게 사진 한 장을 건넵니다.
Stop, Max.
맥스가 화장실에서 찍은 파랑 나비 사진입니다.
This is the only way.
그 사진을 찍고 나서 맥스에게 시간 되돌리기 능력이 생겼었습니다.
I feel like I took the shot 1,000 years ago.
클로이는 맥스에게 그 사진을 찍었던 때로 되돌아가 모든 걸 되돌려 놓으라고 말합니다.
You could use that photo to change everything right back to when you took that picture.
대신 자신은 그냥 죽게 내버려 두라고 말합니다.
All that would take is for me to...
이제 맥스는 클로이를 희생할지 아카디아만을 희생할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Fuck that. No. No way.
저는 한참을 고민하다 아카디아만을 희생하는 것을 선택했습니다.
You are my number one priority now. You are all that matters to me.
토네이도의 환영은 맥스의 시간 되돌리기 능력 이전에 발생했을 뿐 아니라 이 선택지에 모순이 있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I know. You proved that over and over again. Even though I don't deserve it.
사실 클로이를 희생하는 게 제작진들이 의도한 진짜 엔딩인 것 같은데 그것이 은근히 내포하고 있는, 즉 우리는 정해진 운명을 바꿀 수 없다는 숙명론.
I'm so selfish. Not like my mom. Look what she had to give up and live through. If she did, she deserves so much more than to be killed by a storm in a fucking diner.
영화 나비 효과의 주제도 이런 것이었죠.
Even my stepfather deserves her alive.
저는 그 숙명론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엔딩이 어떤 점이 모순이라고 생각했는지는 따로 다른 영상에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There's so many more people in Arcadia Bay who should live. Way more than me.
같이 토론해 봅시다.
Say that.
아무튼 아카디아만을 희생한다를 선택하면 맥스는 사진을 찢고 더 이상 시간 되돌리기 능력을 쓰지 않습니다. 토네이도로 아카디아만은 폐허가 되어 있습니다. 폐허가 된 만을 뒤로 하고 맥스와 클로이는 새로운 삶을 향해 출발합니다. 클로이를 희생하기로 하면 맥스는 사진을 이용해 화장실로 돌아옵니다. 화장실에 네이선과 클로이가 들어옵니다. 맥스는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두 알고 있지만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클로이의 아빠가 죽던 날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것처럼.
It's cool, Nathan. <laughs> Don't stress. You're okay, bro. Just count to three. Don't be scared. You own this school. If I wanted, I could blow it up. <laughs> You're the boss. So what do you want?
I hope you check the perimeter, as my step-ass would say. Now, let's talk business.
I got nothing for you.
Wrong. You got hella cash.
You don't know who the fuck I am or who you're messing around with.
Where'd you get that? What are you doing? Come on, put that thing down!
Don't ever tell me what to do. I'm so sick of people trying to control me.
You are going to get in hella more trouble for this than drugs.
Nobody would ever even miss your punk ass, would they?
Get that gun away from me, psycho!